혼공 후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열다섯 번째 시간, 우리 삼십 강 중에서 절반입니다. 우리 왕기초 문법은 아니고 이제 뭐 기초 문법, 예, 기초 문법의 레벨 삼까지 중에서 이게 절반 정도 왔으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 이후부터는 이제 내리막길이에요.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과거 완료. 과거 완료 하니까 우리 또, 또 배웠던 게 생각나죠. 이렇게 현재 완료도 기억이 날 거예요. 현재 완료. 자, 그 전에 한번 좀 우리가 다시 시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말을 하잖아요. 그죠? 현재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우리가 다짐을 한다든지 뭐 이게 뭐 이럴 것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한다든지 할 때는 이제 미래라고 하죠. 그리고 지나간 일은 이제 보통 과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삼 등분을 해가지고 보고 요걸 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조각을 내가지고 열두 개까지도 이렇게 만들 수 있죠. 만들 수 있죠. 이제 상당 부분 제가 정리는 다 이제 해드렸어요. 사실 굉장히 많이 해드렸는데 특히 이제 과거에 우리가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지갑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지금 없어. 그래서 옛날에 일어난 일이 지금에 이제 영향을 미칠 때, 그래서 지금 영향을 미칠 때, 그죠? 현재라는 이름을 따고, 그쵸? 두 개가 연관돼 있다라는 의미에서 완료를 붙인다고 했습니다. 현재 완료. 그래서 I have lost my wallet 하게 되면 나 지갑 잃어버려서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완료가 우리 have 더하기 피피였습니다. 그렇죠? 잃어버린 상태를, 즉 잃어버린 상태를 have, 가지고 있어. 나 지금도 즉 잃어버린 상태야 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썼던 것이 현재 완료였던 거죠. 이와 같이 영어에서는 따로따로 끊어져 있던 걸 연결하는 이런 시제들, 이게 좀 특이한 게 존재하더라 라는 거야. 그래서 일단 현재 완료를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과거의 행동이 현재와 연관이 있을 때 have나 혹은 주어에 따라서 이제 has 맞추고 피피를 쓴다. 그래서 이때 피피는 그쵸, 뭐예요? 과거 분사가 되는 거죠. 과거 분사. 주로 뭔가 동작이 좀 끝난 것들, 끝난 것들을 말할 때 과거 분사가 되는 겁니다. 반대가 우리가 어, 현재 분사가 있었죠. 현재 분사는 보통 동사에 ing를 쓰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아래 보니까 이렇게 되죠. I have already finished my homework. 그러면 보세요. 나는 이미란 말이니까 이미 뭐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끝낸 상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숙제를 다 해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봐요. 저 다 했어요. 라고 지금 딱 결과물을 갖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my homework, 내 숙제를 이미 벌써 끝냈어요. 네, 뉘앙스는 끝냈고 나 지금 가지고 있어요. 어, 가지고 있어요. 끝낸 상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두 번째, I have learned English since I was ten years old 돼 있습니다. 끊어봐야겠죠. 그죠? 뒤에 새로운 문장이니까 앞에 문장 먼저 봐야겠죠. I have learned English. 과거부터 공부를 한 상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제 공부를 한 거죠. 그죠? 근데 이 그때가 과거 시점이 언제냐면 이때 since는 왜냐하면 그러므로 있는 게 아니에요. 뭐뭐 이후로 요 시점인 거예요. 요 시점. 요때 이후로 공부를 해서 그 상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내공을 가지고 있다. I was ten years old. 열 살인 거죠. 내가 열 살일 때 이후로 공부를 한 상태를 가지고 있다. 그때부터의 내공을 가지고 있다. 예, 공부를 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이게 이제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과거 완료는요. 과거 완료는 이제 timetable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과거보다 더 과거가 있는 거예요. 선생님, 무슨 타임머신입니까? 예, 뭐 또 그런 게 있어요. 요거 이제 무슨 말이냐면 단 일 초라도 예전은 과거잖아요. 제 입장에서 지금. 그렇잖아요. 일 초라도 어, 먼저 간 거는 이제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게 이제 일 초라도 전에 있던 게 과거인데 이게 일 초 전이라고 봅시다. 뭐 이게 너무 일 초가 좀 그러면 하루 전도 되겠죠. 하루 전도 과거죠. 그죠? 근데 하루 전날, 어제였겠죠. 그죠? 저 입장에서는 어제, 어제 제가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 내가 십 년 전에 말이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어제, 하루 전이죠. 어제 뭐라고 했다고요? 십 년 전을 말할 수 있겠죠. 그죠? 그잖아요. 어제 과거 기점에서도 더 과거를 회상할 수 있겠죠. 십 년 전에 하, 내가 참 그때 아, 잘 나갔었는데 예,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루 전에 비교했을 때 이 십 년 전이라는 거. 그쵸? 이렇게 되면 상대적인 거잖아요. 바로 제가 오늘 아, 내가 십 년 전이라고 할 때 이 십 년 전은 과거겠죠. 근데 하루 전, 어저께 내가 아, 내가 십 년 전에 말이야 했을 때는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십 년 전은 어제보다는 더 과거잖아요. 이런 과거를 뭐라고 하냐? 대과거라고 하는 거예요. 대과거. 과거보다 더 대마왕인 거죠. 대마왕. 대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과거는 그냥 쓰이는 게 아니라 반드시 과거 기준으로 봤을 때 대과거가 되는 거예요. 얘가 없으면 그냥 과거인 거죠. 현재 입장에서는 십 년 전이든 백 년 전이든 그냥 과거인 거죠. 근데 어제 혹은 일 년 전의 입장에서 옛날을 돌이켜보면 대과거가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대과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과거로부터, 대과거로부터 뭔가 일어난 사건이 다시 이제 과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그죠?
그잖아요. 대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과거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이때는 뭐야? 과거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뭐가 되는 거야? 과거 쓰이고 두 개의 대과거 때 했던 행동을 과거에 가지고 있는 거니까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로 과거 완료는 대과거하고 좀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볼게요. 과거에 일어난 일보다 더 앞서서 일어난 일, 대과거죠. 이게 과거하고 연관이 있을 때 쓰고요. 원래 현재 완료는 have 더하기 피피였잖아요. 물론 이게 has가 될 수도 있지만 얘를 이제 과거로 만들어 버리면 되니까 had 더하기 피피가 되는 거예요. had 더하기 pp. 어? 간단하죠, 그죠? 시간만 좀 생각을 하게 되면 형태는 우리가 뭐 딱히 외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시 보겠습니다. When I came back, she had already gone out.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죠. 일 번 문장하고 이 번 문장이에요. When, 뭐 할 때죠? I came back. 내가 돌아왔을 때, 집에 돌아왔어요. 어, 나 왔어? 돌아왔을 때 she, 그녀가 already, 벌써 gone out, 나가고 없었다는 거죠. 예? 뭔 말이에요? 내가 과거에 집에 들어왔죠? 근데 그녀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쌩 하고 없는 거죠. 그러면 그녀가 가버린 거는 내가 문 열 때보다 일 분이든 십 분이든 전에 이미 외출을 해버린 거죠. 그럼 내가 온 거고 그녀가 나가버린 거는 더 과거죠. 그죠? 먼저 일어난 일이죠. 그죠? 그래서 일 번 사건하고 이 번 사건 중에 뭐가 먼저 일어난 거예요? 그녀가 문을 박차고 일어난 사건이 먼저 일어난 거죠. 그래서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사건의 상태를 가, 가지고 있는 거죠. 문을 박차고 나간 상태를 그 과거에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들어온 거죠. 그래서 had 피피를 쓴 거예요. 그래서 had already gone out 하게 되면 이미 나가고 없는 상태였던 거죠. 과거 그 당시에. 왜? 대과거에 문을 박차고 나갔기 때문에. 자, 이번에 볼게요. She had never been to Canada until then 돼 있습니다. 그녀는 never 나왔지. 절대 been 어디에 간 거죠. 그죠? 캐나다에 간 적이 없었습니다. 네, 돼 있죠. 그죠? Until then 그때까지 돼 있습니다. 그때라는 게 이미 과거인 거야. 그때까지 캐나다에 다녀온 적이 없어요. 그럼 그때 기준으로 해서 캐나다 간 거는 더 이전이겠죠? 다 짚어봐도 간 적이 없더라. 자, 그래서 여기 뭐 쓴 거예요? Had been 이란 말을 쓴 거예요. 그때가 과거니까 과거보다 더 이전에 짚어봐야겠죠? 네, 이렇게 되고요. 자, I hadn't seen him for a long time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앞뒤 뭐 단선 없지만 오랜 기간 동안 I hadn't seen him, 그를 보지 못했다 이 말이죠. 라고 이 말을 하는 때는 이제 과거 시점이 되겠죠. 그렇죠. 아, 내가 그를 참 오랫동안 보지 못했구나. 옛날부터 보지 못했구나 라고 하루 전이든 십 년 전이든 일 년 전이든 그 당시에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I didn't know. 나 몰랐어요. 몰랐어요. That he had lost his key. 그가 잃어버렸어요. 그의 열쇠를. 이건 거죠. 에, 이게 일 문장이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 번인데 나 몰랐어. 어, 나 몰랐는데 걔가 왜 집에 못 들어가고 있지 하면 이런 거예요. 걔 어제 열쇠 잃어버렸대. 이런 상황인 거예요. 어, 나 몰랐어. 내가 모르는 것보다 그가 열쇠를 잃어버린 게 더 이전이죠. 그죠? Had lost his key. 그래서 열쇠 잃어버린 것이 내가 모르는 것보다 더 먼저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had 피피를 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거예요. 과거보다 더 앞선 일을 분명히 이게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이 문장 한번 잘 보세요. 사실 어렵지 않아요. She had already finished the work when I arrived 돼 있습니다. 앞에 거 이게 일 번 문장이라 보고 예를 들어 이 번 문장이라 봅시다. 그녀는 벌써 finished, 끝낸 거예요. The work, 일을 끝냈습니다. 언제? When I arrived. 내가 도착했을 때. 어떤 게 먼저 일어난 거예요? 내가 도착을 했고, 아, 문 열고, 아! 같이 하자! 이랬는데 그녀가 이미 끝냈어! 이러고 있는 상황이죠. 당연히 일 번이 먼저 일어난 사건이겠죠, 여기. 그죠? 그리고 얘가 나중이에요. 나중인데 지금 과거죠. 그잖아요. 나중인데 도착했다 이렇게 표현했으면 과거잖아요. 먼저 일어났어요. 그럼 과거보다 더 이전 거하고 관련지어야 되니까 뭐 써야 되는 거예요? 대과거 표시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써준 거예요. 먼저 일어났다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 과거보다 더 먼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는 현재 쓰고 현재보다 더 먼저 일어난 건 이제 과거 이렇게 되고, 그죠? 이렇게 표현을 했고 이 두 개 연관 지으려고 이제 현재 완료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과거 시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문 열고 들어왔는데, 에? <clears throat> 먼저 숙제를 일을 끝내놓은 거예요. 대과거 일이죠. 요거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지금은 과거 완료를 쓰는 거죠. 그래서 have 피피가 아니라 과거 완료 때는 had 피피를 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결국은 뒤에 예문으로 계속 볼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여기까지 개념 끝! Welcome back! 자, A번. 다음 상자 안의 동사를 참고하여 빈칸에 의미상 적절한 과거 완료를 쓰시오 되어 있습니다. Go, see, lose, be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일 번 볼게요. When I came back, 내가 돌아왔을 때 she 돼 있고 already out. 돌아왔을 때 그녀가 이미 나간 거죠. 그죠? 나간 거니까 go란 말 써야겠네. Go, go out이니까 go out. 자, 근데 돌아왔을 때 이미 나간 거니까 돌아온 거는 지금 과거죠.
이미 나갔어요. 이미 나갔어요. 이건 뭐예요? 대과거 표현을 해줘야겠죠. 그죠? 이미 나가버렸어. 없는 거예요. 얘보다 더 이전인 거죠. 그죠? Had pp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she had. 자, 요거는 이제 주어 삼 인칭 관계없이 그냥 had 쓰면 되니까 편하다. 그죠? 그 다음에 go의 피피형 gone out이 되는 거죠. 그래서 had pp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사는 요 사이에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미 나가버린, 음, 나가버렸었다. 이번에 she 음, never to Canada until then. 캐나다에 절대 간 적이 없다죠. 그죠? 그때까지. 예, 과거고요. 과거 기준으로 봤을 때 더 이전을 돌이켜봐도 가본 적이 절대 없더라. 역시나 had pp. 아, 과거 완료 써야 되니까 had 그리고 pp 어디에 가다라는 표현은 be입니다. 근데 피피니까 been 되죠. 그죠? She had never been to Canada until then. 이렇게 됩니다. 자, be까지 썼고요. 음, 자, 그 다음에 I mm, not him for a long time. 아, 그를 오랜 시간 동안 뭐 했다? 잃어버린 게 아니라 보지 못한 거죠. 그죠? 그래서 had not seen 되죠. 그죠? see의 피피 형태는 seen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I didn't know. 나 몰랐어요. That he 잃어버린 거죠. Had lose는 과거도 lost, 과거 분사도 lost가 되죠. 그죠? 그래서 he had lost his key. 열쇠 잃어버린 거 난 몰랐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B번. 자, 이제 이거 이제 의미 파악 잘해야 돼요. 다음 밑줄친 사건 중에 먼저 일어난 사건을 일이라고 하고 나중에 일어난 걸 이라고 해봅시다. 우리 선후를 밝히는 거예요. When I came back, she had already gone out. 내가 돌아왔을 때 그녀는 이미 나가고 없는 거예요. 과거 완료를 썼죠. 그죠? 아, 얘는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하는 거구나. 이미 나갔고요. 그 다음에 내가 들어온 거예요. 아, 왔다! 파티! 하고 왔는데 없어요. 됐죠? 이 번 I didn't know that he lost his key. 나 몰랐어요. 그가 had lost니까 이미 잃어버린 거죠. 그죠? 그럼 얘 먼저 잃어버린 거고요. 나는 나중에서야 어, 그거 잃어버렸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죠? <laughs> 의미 파악 재밌네요. 상황극도 좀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분한테 설명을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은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설명해주고, 네. 어른들이 공부할 때는 또 주위에 아는 분들, 동료라든지 가족들한테 이렇게 상황극을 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She had already finished the work when I arrived. 그녀는 이미 끝냈어요. 숙제를. 아, 숙제를 <laughs> 자꾸. 과, 과, 일이죠. 일. 일을 끝냈어요. 내가 도착했을 때. 도착했더니 같이 하자 했더니 끝났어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얘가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 번이 되는 겁니다. 도착을 한 거죠.
사 번에 어, 요거는 이제 우리 신선한 예문이네요. The concert had already begun when they got to the stadium 돼 있습니다. 콘서트가 벌써 이미 had begun 시작을 했어요. 아, 이게 begin의 피피 형태구나. 네, begin의 피피 형태구나. 이미 시작을 했어. 이미 시작. 과거에 갔더니 이미 시작을 하고 있었던 거야. When they 언제냐면 뭐 말 때죠? They 그들이 got to 다음에 이렇게 장소 장소에 도착하는 겁니다. 스테디움에 스타디움에 도착을 했을 때 이건 과거죠. 근데 이미 시작하고 있었어. 그 전에 시작이 된 거죠. 얘가 일 번이고 이 번인 거죠. 그래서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거니까 had 피피 과거 완료를 써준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렇죠? 음, 간단하네요. 예, 연습하면서 의미, 예, 시간 차이도 우리가 어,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연습 끝! Welcome back! 자, 혼공 완성 A번. 밑줄치 부분을 어법상 바르게 고치시오. Number one, when I got to the bus stop. 이번에 got to 또 나왔네, 그죠? 어디에 도착했다는 거죠? Bus stop이니까 bus stop 아니에요. Bus stop. 버스 정류장이에요. 내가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을 때 The bus has already left 돼 있습니다. 버스가 이미 떠났단 말이죠. 자, 그럼 버스 정류장에 도착한 게 지금 뭐야? 과거죠. 근데 이미 떠났어요. 이미 떠났단 말은 얘보다 얘가 더 먼저란 말이죠. 그죠? 먼저예요. 하면 대과거를 표현해줘야 되죠. 대과거. 그보다 이전에 일어났던 결과를 그때 갖고 있더라. 그러면 현재 완료잖아요. 현재 완료가 아니라 과거 완료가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만 고치면 돼요? has를 had로 고치면 되죠. The bus had already left 해야 되는 거죠. 이미 떠난 거죠. 과거 왔을 때는 그 전에 떠난 상태를 과거에 이렇게 가지고 있었어야겠죠. 그죠? 이 번 I knew who the man was. I has had lunch with them once 돼 있습니다. 어, 뭐 어렵게 보이죠. 그죠? 하나씩 풀어볼게요. I knew. 나는 알았어요. Who, 누구인지 the man was 돼 있죠. 그죠? 아, 누구인지 의문사고 주어죠. 그죠? 이 뭐예요? 의주동 뭐예요? 간접 의문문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의주동 누가 그 남자였는지 나는 이제 알고 있었어요. 과거예요. 그렇죠? 가령 이거죠. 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어제 그 존슨 만났는데 아, 나 그 사람 누군지 알고 있었어. 그렇죠? 알고 있었어. 라고 어제 알고 있었던 건데 I has had lunch with him once. 나는 이제 점심을 한 것 같아. 그 사람이랑 once 한번 점심을 했었어. 그러면 누군지 안단 말은 점심을 그 전에 했다는 거죠. 한 번에 점심 했었지. 이 말은 그 안다라고 알았다. 나 이 아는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말하는 시점, 나 이 사람 아는 사람이야 말하는 것보다 그 전에 만난 게 먼저겠죠. 그죠? 만난, 만나서 이제 식사를 했겠죠. 식사를 했으니까 나중에 I knew who the man was. 그 사람 누군지 알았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식사한 게 먼저야. 그럼 아는 사람 얘기 지금 과거로 표현됐으니까 더 과거, 대과거를 표현해줘야 되니까 여기서도 어? has 해도 너무 말이 어렵나요? 이거 어떻게 고쳐야 돼요? had, had로 고쳐야 돼요. 선생님, 멘탈 붕괴가 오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에이, 식사를 할 때 우리 하다란 말로 우리가 먹다, eat 이런 거 생각하지만 have도 되잖아요. 먹다라는 의미로 have가 있죠. 그죠? 그거는 이제 이렇게 나타낸 거죠. 왜냐면 had 피피니까 원래 had 더하기 피피잖아요. 근데 pp 자리에 먹다라는 의미에서의 have 동사를 쓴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pp 형태로 바꾸면 had가 되니까 앞에 거는 과거 완료할 때 그 had고요. 뒤에는 pp 자리인데 먹다라는 의미에서 have 동사가 온 거죠. 그러니까 두 개 같이 온 거죠. 근데 기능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had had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had had. 그래서 I had had lunch with him once 라고 하면 좀 정확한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삼 번. The classroom was pretty dirty. It was not cleaned for a week 돼 있죠. 그죠? 그 교실은 pretty 예쁘다, 더럽다 이상하죠. 그죠? 말이 안 돼. 더러운 거예요, 포인트가. 그러면 이제 이때 pretty는 다른 의미겠죠. 아주. 그래서 그 교실은 아주 더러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It was not cleaned. 그것은 was cleaned니까 청소되어졌다고요. not 들어갔으니까 청소되어지지 않았단 말이죠. For a week, 일주일 동안 이 말입니다. 얘는 지금 과거죠. 그러면 과거에 지금 딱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어제, 어제, 어제 가령 어제 문 열고 들어갔더니 어머, 더러워. 근데 일주일 동안 청소 안 됐단 말은 뭔 말이에요? 어제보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 전이죠. 그죠? 일주일 전에 이때부터 청소를 일주일 동안 안 했단 말이죠. 그죠? 즉 어제라는 과거보다 청소를 안 한 시점이 그 기점으로 이제 일주일 더 전이니까 대과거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때요? 저기 부분 was not cleaned 이 부분을 had 피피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it 쓰고 had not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be 피피잖아요. be 피피. 그래서 여기 사실 pp 자리인데 pp 자리인데 원래 pp 자리잖아요. had 피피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냥 피피만 쓰면 청소했다가 되는 거고 be pp 써야 되죠. 여기 안에 다시 비동사 더하기 pp 써야 돼요. 여기 한 덩어리잖아요. 요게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래야 청소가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had not pp, had 피피인데 이 pp 자리에 다시 be 피피를 또 써야 돼요. 우리는. 청소되어진 거니까. 그래서 여기 하다 하면 be하고 피피하고 만났으니까 been 되는 거고 피피는 아까 뭐 했어요? cleaned가 그대로 있죠. 그죠? 여기서 청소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좀 어렵죠. 그죠? 좀 어렵죠? had pp 써야 되는데 그냥 had pp 쓰면 보통 우리가 뭐뭐 했다라고 능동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청소되어진 거니까 수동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was cleaned란 표현을 써야 되는데 여기는 아까 뭐예요? had 피피니까 pp 자리를 써야 돼요. 그럼 순서대로 봤을 때 was cleaned니까 was가 pp 자리 들어가겠죠. 순서 처음에 왔으니까. 그래서 been으로 변하는 거고 cleaned는 그대로 cleaned 쓰는 거죠. 자, 그래서 it had not been cleaned for a week. 일주일 동안 청소 안 된 상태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삼 번 같은 거는 좀 주의해야겠죠. 그죠? 이런 것들 어, 완벽하게 쓰지 못해도 딱 보고 해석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B번. <clears throat> 우리말에 맞게 주어진 단어를 사용하여 빈칸을 채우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clears throat> 내가 전화했을 때 이 그녀는 이미 그 알약을 먹은 상태였다. 자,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내가 전화한 거, 그녀가 이미 알약을 먹은 거, 어떤 게 먼저죠? 알약을 먼저 먹었죠, 그녀가. 어, 맛있다. 이렇게 알약을 먹었는데 그 다음에 내가 전화해서 야, 그거 먹었어? 된 거죠, 그죠? 야, 그거 예, 내 약이야. 네가 먹으면 어떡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하면 이렇게 되죠. When I called her, 내가 그녀에게 전화했을 때, 이게 이 번 사건인 거예요. 얘가 일이 돼야 되죠. 이 번이 이미 과거기 때문에 일 번 먼저 일어난 거는 대과거를 표현해줘야 되니까 과거 완료 써야겠죠. 그러면 had pp 써야 돼요. She had, 그녀가 복용하는 거니까 복용하단 말은 take 쓰면 됩니다. 그래서 take의 pp 형태, 네, taken 이렇게 됐죠. 그래서 she had taken the pill, pill 알약입니다, 보통. 그래서 when I called her, she had taken the pill 이렇게 되는 거죠. 알약을 복용한 상태다. 자, 됐고요. 이 번 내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 돼 있고요. 그 비행기는 이미 떠나버렸었다. 그러니까 공항에 아, 아, 도착했는데 이미 비행기는 훅 뜬 거죠. 그죠? 어떤 게 먼저 일어난 거야? 공항에 먼저 어, 공항에 도착한 게 먼저예요? 아니면 비행기에 뜬 게 먼저예요? 비행기에 뜬 게 먼저겠죠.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이 되는 거죠. When I got to the airport, got to 또 나오죠. 그죠? 도착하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the plane, 비행기가 leave, 떠나단 말이고 우리는 이제 이미 떠난 거니까 얘가 과거니까 얘보다 먼저 일어난 일은 과거 어, 완료 써야겠죠? 그래서 had 됐고 주의할 것은 이미란 말이 들어가 있어요. 이미 우리 많이 했잖아요. Already 됐고 그 다음에 leave란 말은 피피가 left입니다. left. 자, 그래서 when I got to the airport, the plane had already left. 이미 떠나버렸다. 이렇게 되는 거죠. C번. 어흥.
자, 관찰해 봅시다. 빈칸 알맞은 단어 채우는 건데 이 남자분이고요. 얼굴을 보니까 이 머리를 봤을 때 여자분입니다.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지금 돈을 좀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백 달러짜리 같기도 하고 <laughs> 돈을 좀 많이 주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니까 he gave mm all the mm that he mm mm 돼 있습니다. 자, 볼게요. save 이제 저축하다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의미상 이런 거죠. 그가 주었다. 모든 돈을 이제 전 재산을 줬다. 그가 그동안 saved 모은 거죠. 그죠? 좋아요. 그럼 돈을 준 게 먼저예요? 모은 게 먼저예요? 모은 게 먼저죠. 여기 들어가는 거 모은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준 거죠. 그죠? 근데 준 게 이제 과거예요. 그러면 모은 거는 과거 완료를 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여기는 had 피피니까 had 다음에 save의 피피 형태 saved. 네, 저축했던 뭐요? All the 모든 money. 자, he gave 주었습니다. 누구에게 모든 돈을? 사람 들어가죠. 여기서 이제 그녀니까 her 해봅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he gave her all the money that he had saved. 이렇게 됐죠. 아, 대단한 분이다, 그죠? 근데 핸드폰 안 주네, 그지? 예, 돈만 예, 주고 있네요. 그래서 he gave her all the money that he had saved 라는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왜 과거 완료가 쓰이는지 알겠죠, 그죠? 이 주는 시점보다 모았던 시점이 더 이전이기 때문에 쓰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완료를 쓰는 기준을 여러분들 잘 아실 것 같아요. 이 대과거와의 관계가 되는 거죠. 자, 좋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 어, 마무리하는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죠? I mm, never mm, to Canada until 어, two thousand three. 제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삼 년 <laughs> 그 전까지는 캐나다를 제가 절대 가본 적이 없습니다. 빈칸에 그렇죠? 과거 완료 여러분들 잘 사용하셔서 절대 가본 적이 없다라는, 없었다라는 의미를 완성을 해주세요. 저는 이천삼 년도에 그때서야 비로소 캐나다를 갔거든요. 자, 좋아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모습 인증샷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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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시고 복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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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거 자랑하시고 다음 시간 뵙도록 하겠습니다. 혼공 후트!